4번 문제, 다음 중 그 그래프가 제1사분면을 지나지 않는 것은? 이렇게 자꾸 4분면을 물어보는데 이거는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지만 푸는 문제죠. 자, 잡으러 갑시다. 자, 판 그려놓고 자, 1번 생각해 볼게요. 루트 x, 원래 요렇게 생긴 애를 갖다가 여기 마이너스 1, y축 방향으로 1만큼 내렸어요. 이거 너무 진하게 그리면 나중에 헷갈리니까 다른 거 그릴 때 요렇게 생기는 애잖아요. 이게 갈수록 둔화되긴 하지만 어쨌건 계속 증가해서 요로 뚫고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 4분면 지난다. 오케이. 그 다음 2번 y는 마이너스 루트 x. 그럼 얘는 일단 시작이 마이너스 루트 x니까는 아래쪽으로 x축 방향으로 대칭 이동한 다음에, 대칭한 다음에 그거를 위로 올렸어. 플러스 1만큼. 그러니까 0,1에서 이렇게 내려온단 말이에요. 어쨌건 1, 4분면에 지나잖아요. 지난다. 뭘 이렇게 아끼고 있는 거야? 그려도 되는데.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루트 마x. 이거 기본 개형이죠. 자, 루트 x를 갖다가 원점에 마마 달았으니까 원점에 평행 이동했어요. 아, 그럼 얘는 3, 4분면만 지나네. 그러니까 얘는 아니구나. 요 x축과 y축은 4분면으로 치지 않죠. x축, y축을 제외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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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공간을 1, 2, 3, 4분면이라고 하죠. 4번 얘는 시작점부터 잡아볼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마일, 마일. 그리고 어떻게 나가요? 대칭 이동한 거 없죠. y는 루트 x 원래를 갖다가 한단 말이죠. 그래서 사실은 진짜 그려보면은 0 넣으면 0 되면서 요렇게 지나갑니다. 1, 4분면 지나가네. 5번 얘도 시작점부터 잡아볼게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니까 시작점은 1, 시작점 자체가 1, 4분면에 있네요. 그러면 고민 안 하고 1, 4분면 지나네 라고 하면 되고, 개형도 살펴보면은 얘는 원래 자꾸 익숙해지시라고 제가 반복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원래 y는 마x였어요. 얘는 어떻게 생겼지? X 대신에 마x를 넣었기 때문에 y축의 대칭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렇게 가는 애입니다. 요렇게. 그래서 답은 3번. 해결.